몇 년 전에 아이가 달팽이를 키워보고 싶다고 해서 비 오는 날 달팽이를 잡아다가 키웠습니다. 달팽이는 무엇을 먹고 사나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이것저것 채소류는 다 먹습니다. 상추도 먹고 당근도 먹고 또 오이도 먹고, 그리고 때로 이 등껍질을 위해서 이 칼슘도 필요한데 계란 껍질도 한 번씩 갈아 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계란 껍질을 또 잘 갈아서 달팽이에게 먹였습니다. 그렇게 얼마 동안 달팽이를 키우면서 재미있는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달팽이는 먹는 대로 쌉니다. 이런 표현이 좀 죄송한데, 상추를 먹으면 초록색으로 볼일을 봅니다. 당근을 먹으면 당근색이 그대로 나오고, 심지어 계란 껍질을 먹으면 또 하얀색으로 또 볼일을 봅니다. 정말 먹는 대로 나오는구나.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꼭 달팽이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먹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컨디션이 달라지고 또 반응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몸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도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들었는지, 무엇을 보았는지, 무엇을 읽었는지에 따라서 고스란히 그것들은 우리의 언어가 되고 우리의 생각이 되고 행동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이든 영이든 먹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이 먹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먹는 대로 삶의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간절하게 간곡하게 말씀하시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 잘 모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복이 바로 말씀인데, 우리는 말씀 빼고 다른 것들은 다 힘써서 먹고 애써서 수고하면서 얻지만 말씀은 소홀히 합니다. 인생에 말씀의 비중을 그렇게 크게 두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살리시고 싶으실 때, 정말 이거를 꼭 먹어야 제가 사는데 먹지 않을 때 어떻게 하실까요? 그 말씀을 먹도록 우리의 환경을 만드십니다. 우리를 낮추시고 우리를 주리게 하십니다. 신명기 8장 3절 보시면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사람은 양식만 있다고 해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들어가야 그 말씀이 우리를 바르게, 참되게, 우리를 정말로 인생답게 살게 하는데, 그 말씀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낮추시고 줄이게 하셔서 문제를 만나게 하셔서 어떻게든 말씀을 먹이신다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귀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말씀이 먹지 않고서는 삶이 제대로 작동하고 운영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말씀을 먹지 않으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정말 부지런히 먹어야 합니다. 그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은 곧 말씀이십니다. 하나님과 말씀은 하나이십니다. 이 개념이 너무나 중요하기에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과 말씀이 하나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하시면 실제로 빛이 존재합니다. 그 빛을 이루기 위해서 하셔야 될 어떤 행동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것이 존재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빛이 있으라 말은 할 수 있지만 누군가는 가서 스위치를 켜야 합니다. 또 누군가는 환한 게 싫어서 그것을 끄라고 합니다. 어떨 때는 스위치가 고장이 나서 못 켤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전구가 고장이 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말을 하지만 말한 대로 살 수도 없고 우리가 한 말을 다 지킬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은 우리의 존재를 온전하게 담아낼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후회도 없으십니다. 하신 말씀은 반드시 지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곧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래서 말씀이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이 너무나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담아내셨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그 말의 의미는 자신을 고스란히 담아내신 그 말씀을 생각하고 말씀을 묵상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에 대해서 뭐라 말씀하시느냐? 복 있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말씀이 그 속에 있는 사람이 진짜 복받은 인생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읽었던 시편 1편은 복 있는 사람이라는 첫 마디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 복은 우리가 알고 있는 복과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이 복은 관계를 통하여 얻는 복입니다. 의식주가 부하고 무엇인가 많이 소유하는 그 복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1장 1절을 보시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돈이 많다고 성공했다고 배운 것이 많다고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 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참되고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사람, 그게 진짜 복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 삽니다. 돈, 성공, 명예, 쾌락, 이왕이면 쉬운 길, 말씀이 없으면 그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은 4절 말씀 보시면 4절 이렇게 기록하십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신 말씀이 없으면, 우리 마음 가운데 쌓여있는 하나님의 생각과 가치관이 없으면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 그것이 복인 줄 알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인생에 대한 결론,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생, 감정대로 흔들리고 돈과 성공을 쫓고 유혹에 흔들리고 그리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런 사람이 만들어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의 관심은 뻔합니다. 연봉, 주식, 집값이 얼마인지, 아파트가 얼마인지, 어느 브랜드의 옷을 걸치고 입는지, 그것이 자기 인생의 주된 관심사고 그것이 복의 기준이고 성공과 실패의 기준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느냐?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생. 잠시는 그 사람이 성공한 것처럼 보이고 잠시는 부러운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이 바람 한번 불면은 그가 갖고 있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리는 인생. 그래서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복의 기준이 눈에 보이는 화려한 것이었습니다. 눈을 들어보니까 화려한 도시, 비옥한 땅, 그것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가보니까 아브라함의 조카 롯처럼 그러한 복의 기준을 가지고 산 사람들이 그곳에 다 모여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돈을 자랑하고 쾌락을 좋아하고 자신의 성공을 쫓아 삽니다. 그것이 인생에서 성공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땅의 이름이 무엇인가? 바로 소돔과 고모라 땅이었었습니다. 그 땅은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심판받아 멸망하게 되죠. 근데 반면에 아브라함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눈에 보이는 것을 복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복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 자신의 인생을 조정하고 그 말씀을 품고 살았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은 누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흘러가게 될까요? 조카 롯은 한때는 부했지만 금방 잊혀지고 말았습니다. 성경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말씀을 따라간 그 사람은 그 사람의 후손을 통하여, 그 사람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은 계속해서 당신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무엇을 복으로 여기고 있는지, 눈에 보이는 것만 복으로 여기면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3절에 나와 있죠. 4절 아까 이야기했던 우리 6절에 나와 있죠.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우리가 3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들의 복이 얼마나 귀한지 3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여기에서 말씀을 묵상하는 자들의 복에 대해서 세 가지가 언급이 됩니다. 첫 번째, 말씀을 묵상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 그것은 안정감입니다. 묵상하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도 같이 뿌리가 깊어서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안정감을 갖게 된다라고 합니다. 인생에 건기가 찾아올 때도 있고 환난이 찾아올 때가 있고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가 있고 질병에 걸릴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그 마음의 잎이 항상 푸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계속 공급받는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평안이 있기 때문에 상황과 상관없이 항상 마음의 편안한 안정감을 갖고 살게 됩니다. 이 평안이 얼마나 큰 복인지 우리가 환난을 겪어보면 금방 압니다. 무슨 일이 잘못되어서 마음이 불안이 생기고 어떤 실수가 있고 문제가 생겨서 근심이 있고 염려가 있으면 정말 하루하루가 괴롭습니다. 가진 모든 것을 다 주고서라도 그 근심과 두려움과 불안을 떨쳐내고 싶은 것이 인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안정감을 누가 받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내린 인생은 때에 따라서 항상 잎이 푸르는 그 안정의 복을 갖게 된다라고 합니다. 한 직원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직원이 사고를 쳤습니다. 사고를 쳐서 가게에 손해를 끼쳤습니다. 마음이 두렵습니다. 어떻게 될까 봐 걱정이 됩니다. 옆에 있는 직장 동료가 아, 괜찮아, 괜찮아 위로해줘도 사실 그것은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조금 있다가 가게 주인이 나타납니다. 모든 것을 다 돌아본 다음에 가게 주인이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괜찮아, 내가 다 책임질게.
가게 주인의 그 한마디가 이 직원에게는 진짜 큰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 가게 주인은 모든 것의 결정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어려움과 두려움과 사건과 문제를 만납니다. 그 앞에서 사람들이 위로할 수도 있죠. 그것도 도움이 되죠. 그런데 그게 큰 위로가 되지는 못합니다. 우리가 직면해야 된 현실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 인생의 결정권자이고 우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괜찮아, 내가 다 책임질게. 너의 경제의 문제, 건강의 문제, 너의 두려움의 문제, 괜찮아, 내가 다 주관해 줄게. 이 한마디 말씀이 우리 마음에 들리면 그 사람 마음 가운데 무엇이 생기느냐? 평안이 생깁니다. 돈으로도 얻을 수 없고 우리의 지식과 능력으로 얻을 수 없는 그 평안함. 이 평안함을 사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찾고 갈구하고 있지만 그 평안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지 사람들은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말씀을 정말 깊이 깊이 사모해야 됩니다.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 중요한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읽을 때 꼭 두 가지 중요한 질문에 답을 하면서 읽어야 됩니다. 첫 번째 질문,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이 성경책 전체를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다 담아내셨습니다. 성경은 백과사전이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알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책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모든 부분을 읽어가면서 우리가 반드시 발견해야 될 첫 번째 중요한 질문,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리고 두 번째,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 이 첫 번째 하나님이 누구신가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말씀을 읽을수록 하나님이 누구신지 보입니다. 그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어느 것까지 동원할 수 있는지 이 성경을 곰곰이 읽고 묵상하고 먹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나에게 위로가 되시고 평안이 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묵상하는 자에게 주시는 두 번째 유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품의 변화, 철을 따라 맺는 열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부지런히 읽으면 그 사람에게는 반드시 열매가 맺힙니다. 그 열매가 무엇이냐면은 이런 것들입니다. 사랑, 기쁨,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그 사람에게 오래 참음이 필요할 때 오래 참음의 열매가 맺힙니다. 그 사람에게 절제가 필요할 때 절제가 맺힙니다. 자비가 필요할 때, 충성이 필요할 때, 만나는 사건, 상황, 사람마다 그 상황에 필요한 열매가 그때그때 맺혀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큰 복입니다.
교회를 오래 다녀도 성품이 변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전히 감정적이고 말을 함부로 하고 날카로운 사람이 있습니다. 금방 시험에 들고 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말씀 묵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긴 읽는데 그냥 요식행위로 읽습니다. 그 말씀 앞에서 하나님이 누군지 어떤 분인지 내 존재 자체를 드러내지 않고 그 말씀 속에서 나를 투명하게 비추지 않고 그냥 요식행위로 읽고 그렇게 습관적으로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신앙생활이 오래되어도 말씀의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앞서서 우리가 읽었지만 시냇가에 심은 나무, 이 말씀을 잘 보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입니다. 이 시냇가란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시냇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건기와 우기가 뚜렷합니다. 건기 때에는 그 시냇가도 다 바짝 말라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나무가 푸를 수가 없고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시냇가라는 어떤 시냇가냐면 사람이 어떠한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공사를 한 관개 수로를 말합니다. 그 수로에는 항상 물이 흘러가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심어놓은 나무가 항상 푸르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대할 때 그냥 자연적으로 접하는 예배 시간, 설교 시간에 듣는 그것만으로는 우리의 잎이 말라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관개 수로를 통하여 물을 내듯이 힘을 들여서 관개 수로를 갖추어 나무를 심듯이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노력과 애씀이 필요합니다. 시간을 내야 되고 마음을 갖추어야 되고 그리고 읽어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의도적으로 말씀 곁에 부지런히 심겨질 때 바로 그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항상 가까이 두시고 묵상하는 사람, 그러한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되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 주어지는 세 번째 유익은 바로 형통입니다. 이 형통은 말 그대로 번성하는 것, 잘 되는 것, 우리의 삶의 성공과 부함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성경 속에서 형통은 조금 더 중요한 의미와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이란 무엇이냐면은 옳은 방향으로 계속 뻗어나가는 것이 형통입니다. 형통은 상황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이 어떠하든지 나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옳은 방향으로 계속 뻗어나가는 것, 그것이 형통입니다.
이 형통을 성경에 자주 언급되어 나오는 인물이 있는데 바로 요셉입니다. 성경은 요셉에 대해서 형통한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형통이라는 단어가 언제 요셉에게 붙여지냐면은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정말 권력과 부를 얻은 그때 요셉이 형통했다라고 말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단어는 요셉이 노예가 되었을 때, 요셉이 감옥 속에 있을 때 더욱더 그의 옆에 붙어서 나옵니다. 감옥에 있을 때 그가 형통하였다라고 기록하면서 그 옆에 함께 쓰이는 단어들이 있는데 그 단어가 뭐냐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하였다. 비록 그는 노예입니다. 비록 그는 감옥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를 형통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질병을 당하거나 어려운 위기와 고난을 당했을 때 사람들의 눈에는 아유, 저게 무슨 형통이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비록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내가 옳은 방향으로 그 길을 계속적으로 나아가고 있다면 그 사람을 하나님은 뭐라 말씀하시냐? 형통한 사람이라고 언급하시는 것입니다. 요셉이 감옥 속에서 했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요. 감옥에서 그 관리들의 꿈을 해석할 때도 이렇게 말합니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또 나중에 바로의 꿈을 해석할 때도 역시 동일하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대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속히 행하실 것입니다. 그는 노예에 있든지 감옥에 있든지 왕 앞에 섰을 때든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있으므로 옳은 생각, 옳은 판단, 옳은 결정을 내렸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를 형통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복, 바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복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우리 안에 있으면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정말 희한합니다. 말씀은 하나님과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서두에서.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하나이기 때문에 만일 우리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선포되면은 정말로 희한하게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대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게 형통입니다.
내 능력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내 상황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나에게 선포하신 대로 우리 인생은 되어져 가는 것, 여러분 이 형통의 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받아야 합니다. 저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목사가 되겠다고 했을 때, 아, 나 같은 사람이 목사가 돼도 되나 의심이 될 때, 그때 제 안에서 주셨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또한 내 자신이 너무 하찮게 느껴지고 작게만 느껴질 때, 나 같은 사람을 어디에 쓰실까라고 스스로에 대해서 의심이 들 때, 그때도 저에게 선포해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진로가 막막하고 앞이 두렵고 보이지 않을 때, 그때도 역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제 안에 말씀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고 뒤를 돌아보니까 정말로 저의 인생이 저의 능력대로 나의 환경대로 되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선포하셨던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져 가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자 우리가 말씀을 사모해야 될 이유입니다. 시편 119편 49절에서 50절의 말씀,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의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라. 말씀을 잘 보십시오. 주의 종에게 하셨던 그 말씀, 그 말씀이 내게 소망이 되게 하셨다. 그리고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왜냐하면 내가 정말 어렵고 힘들고 상황이 답답하였을 때 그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 인생의 진짜 큰 문제는 우리가 죽을 병에 들렸다는 것이 큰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떠한 큰 경제적인 위기를 만났다는 것이 큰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상황에, 우리 인생의 진짜 큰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는 게 여러분 진짜 큰 인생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게 큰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게 믿어지면 우리 인생은 정말로 그 선포하신 말씀대로 흘러가는 형통한 인생이 되기 때문에 정말 진짜 큰 문제는 상황이 답답하고 상황이 어려운데 주의 말씀이 내 안에 없다라는 것이 너무나 큰 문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하게 좀 사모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말씀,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도 같다. 그러니까 보화를 누구나 볼 수 있게 밭 위에다 둔 것이 아니라 밭 밑에 감추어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만 찾을 수 있냐면은 그 보화를 간절히 찾고 싶은 사람, 정말로 그 보화가 내게 필요한 사람이 밭을 샅샅이 뒤졌을 때 발견하도록 하나님께서 감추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동일합니다.
왜 내게는 하나님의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없을까? 왜 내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까? 그것은 우리가 그 말씀을 찾으려는 간절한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정말 말씀을 찾고 싶은 마음에 말씀 앞에 기도를 하고, 이해가 안 되면 이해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십시오라고 하고, 하나님 다른 것보다 제가 이 말씀을 꼭 깨달아서 제게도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간절하게 말씀을 대하는 자들이 바로 그 보물을 찾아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우리가 아무리 메마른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능히 살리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환경이 좋으면 좀 더 유익하겠죠. 그런데 환경이 항상 편안해서 하나님 말씀을 한 번도 인격적으로 경험해보지 못한 인생은 진짜로 불행한 인생입니다. 그런데 환경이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그 힘들고 어려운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인격적으로 만나보고 경험한 사람, 그 사람의 복이 더욱더 큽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대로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마음 가운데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황이 어떠든지 환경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계획하신 목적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형통을 허락하여 주시사 우리 모든 성도가 주의 말씀 앞에서 인격적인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